12월 달에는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상계엄 이전의 주가를 회복했고 앞으로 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말하는 큰 일이라는 건 탄핵이 되고 헌재로 가고 이런 과정을 그냥 밟아 나간다면 시장에서는 더 이상 정치가 주식을 잡아먹고 있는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오늘로서. 왜?
대표님.
아우, 큰손 김라희 선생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대단하십니다. 큰손 김라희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아니 지금 우리 김라희 선생님이 입국하자마자 4일 연속 양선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다시는 출국하지 마시고 다시는 휴가 가지 마십시오. 이거는 전 국민의 열망입니다. 아, 심지어 어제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던데요. 라희 씨가 펩트론 상한가 만들었나요? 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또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그런 루머가 아주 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농담처럼 오프닝을 시작했지만 지수를 보시면 이게 비정상의 정상화라는 말이 확실히 떠오르는 날입니다. 근데 제가 막 이상하게 너무 심하게 오를 때는 이거 비정상이에요. 예를 들어 최근에 고려아연이랄지 작년에 2차전지 7월달 급등이나 이건 비정상인데요. 또는 뭐 최근에 삼성전자가 막 5만원까지 깨고 내려갔을 때 이건 좀 비정상인데요. 그래서 주식을 오랫동안 하면서 느꼈던 건 주식시장은 정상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하루 또는 일주일 또는 길게는 한 달 정도까지도 비정상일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비정상은 반드시 정상으로 되돌아간다라는 걸 여러 번 느꼈고, 이번 계엄 이후에 지금의 탄핵 정국도 어찌 보면은 계엄이 비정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비정상이 나왔던 요 날이 이제 화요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로운, 이제 지수가 좀 올라가나 싶었던 그 화요일 밤에 비정상적인 비상계엄이 나왔고요. 그래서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빠졌어요. 근데 아래꼬리를 만들었을 때 이 아래꼬리의 의미는 뭐였냐면 토요일 날 탄핵이 뭐 가결되면 좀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겠지라는 기대였는데 부결이 됐잖아요. 지난주 토요일 날. 그러니까 야, 이게 말이 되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고 월요일 날 또 폭락이 또 나왔죠. 근데 월요일 날 이후에 계속 검찰, 경찰, 공수처 뭐 이런 수사의 결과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진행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또 뭐 국민의힘에서도 한 표, 두 표, 세 표, 일곱 표 이렇게 이탈표가 지금 나오면서 이번 주 토요일 탄핵에 대해서 가결의 분위기가 지금 어찌 보면은 주식시장을 저는 올렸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비상계엄은 비정상이에요. 그거 비정상을 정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탄핵 가결이 필요하다라고 한두 명 누가 뭐 주장하고 이게 아니고 주식시장에서 지금 그렇다는 얘기예요. 제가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주식시장에서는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다. 월요일 날의 급락이 그 의미는 탄핵이 왜 부결이 됐어? 이 의미였다면 다시 또 화수목금의 안정은 요번 주는 되겠는데 왜?
비상계엄이 비정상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국민적 공감대라고 저는 주식시장을 통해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리고 제가 유튜브로 어제 못했지만 이틀 연속 상승할 때 뭐라 그랬냐면 계속 그 비교를 했잖아요. 비상계엄 바로 전날의 지수를 비교를 했었죠. 코스닥은 오늘 완전히 회복했고요. 거래소는 2500을 살짝 못 오른 2494. 하지만 거의 2500이 왔잖아요. 또는 코스닥은 그 전날 690이었는데 오늘 693이 됐어요. 이 얘기는 뭐냐? 이걸 참 재밌게 해석할 수 있어요. 뭐냐면 비상계엄 이전 주가보다 올랐다. 지금 상황이. 아직도 불확실은 마찬가지잖아요. 뭐 탄핵이 되면 또 헌재로 가고 헌재에서 의결이 나고 다시 대통령 선거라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라리 마음 편한데? 뭐 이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어찌됐든 시장에서는 비상계엄 이전의 주가를 회복했고 앞으로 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말하는 큰 일이라는 건 그냥 탄핵이 되고 헌재로 가고 이런 과정을 그냥 밟아 나간다면 시장에서는 더 이상 정치가 주식을 잡아먹고 있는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오늘로서. 왜? 회복을 했으니까. 비상계엄 그날의 밤, 화요일 밤 그날의 장마감 지수를 회복을 했다니까요. 그리고 우리 일상도 적당히 다시 일상적으로 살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단계대로 큰 일 없이 그 단계만 진행된다면 주식시장에서는 야 이제 뭐 정치는 잘 됐어 이제 그럼 다시 또 경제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되었다라고 오늘 지수로서 화요일 지수를 회복하는 걸 봄으로써, 지난주 화요일입니다. 지난주 화요일을 회복하는 걸 봄으로써 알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코스피 200 대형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200 대형주에서 삼성전자 5만원 깼었다가 6만원까지 가려고 했다가 슬슬슬 흘러내렸다가 다시 56,000원. 여전히 완전 역배열이지만 5만원은 다시 안 깰 것 같은데 라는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오늘 좋았던 건 삼성바이오로직스 2% 상승, 3% 상승, 셀트리온 4% 상승, 제약바이오에 대한 다시 한번 관심. 고려아연, 이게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주식을 나는 뭐 고려아연 뭐 이거 완전 신고가고 신고가는 올라간 다음에 나는 오늘 사서 뭐 한 3년 갖고 있을 거야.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고려아연의 시가총액이 지금 탑10에 있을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어떤 일시적으로? 표대결? 그럼 표대결이 끝나면은 원시 될 텐데 기업 가치는. 그래서 선수들만 들어가 있는 거지 나는 고려아연을 1년 동안 갖고 있을 거야, 2년 동안 갖고 있을 거야, 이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 계속 설명드리고 있고요. 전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현대 엘리베이터가 52주 신고가 강하게 뚫었는데요. 이것도 트럼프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럼프 관련주. 좀 더 명확하게 하면 남북 경협주라고, 트럼프가 대통령일 당시 김정은 국방위원장과 두 번을 만났어요. 뭐 싱가포르에서 만나고 하노이에서 만났었나? 이렇게 두 번을 만날 때마다 1차 회담, 2차 회담 할 때마다 남북 경협주라고 해서 올랐고, 대형주에서는 현대 엘리베이터, 그리고 중소형주 중에서는 철도 관련주나 뭐 토목공사 관련주, 이런 중소형주들이 오른 적이 있었죠. 그 다음 카카오페이, 카카오그룹주 10%가 올랐습니다. 카카오페이, 카카오 5%가 올랐습니다. 셀트리온 이미 말씀드렸고, 삼성전기도 4% 올랐네요. 삼성전기 4% 상승. 하이브 오늘 4% 올랐습니다. 하이브. 에코프로 머티리얼 올랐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카카오뱅크, 뭐 이런 종목들이, 제약바이오나 카카오 그룹주 이런 중심으로 해서 올랐습니다. 여기까지. 거래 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다음이 루닛인데요. 루닛. 루닛은 의료 AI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AI는 머스크 트레이드면서 동시에 내년 1월에 있는 CES의 신기술주들이 매년 스케줄 매매가 들어가요. 그래서 AI 관련주들은 12월 달에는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이버, 카카오보다는 주가가 좋지 않았지만 네이버, 카카오 굉장히 강한 모습들이고, 특히 더 일찍 움직였던 애가 네이버니까 네이버를 좀 더 중요하게 말씀드린다. 오늘은 카카오가 많이 올랐고, 셀트리온 말씀드렸고요. 금양은 2차전지에서 이렇게 한 번씩 움직임이 나오는데, 그리고 다시 또 음선으로 빠져버리니까 뭐 이렇게 좀 약간 신뢰가 떨어지는. 일단 대선 관련주, 정치 관련주에서의 대장주입니다. 오리엔트 정공. 근데 제가 유튜브 20만 유튜버로서 뭐 좀 유튜브에서 정치 관련주를 말하는 건 부적절한 것 같아서 말을 좀 삼가고 있지만, 어쨌든 이번 탄핵 정국에서 가장 수혜를 본 이재명 관련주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알테오젠, 펩트론. 펩트론이 어제 상한가, 우리 김라희 큰손 여사가 귀국하고서 대표님, 저 이제 비만 치료제에 관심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더니 갑자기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쾌거를 일으켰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는 사실은 제가 종목선정반에서 한 거예요. 그래서 종목선정반에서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카카오 그룹주가 좋고 게임주가 좋다. 그러면 카카오 그룹 플러스 게임주는 카카오 게임즈니까 뭐 관심 갖는 게 좋겠습니다 했는데 오늘 20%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복합 테마라고 해요. 물론 뭐 재료가 나왔지만 그게 게임주가 좋은 상태니까 그런 재료가 먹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카카오 플러스 게임즈라는 복합 테마를 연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 등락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일신석재 이런 부분이 아까 현대 엘리베이터 같은 남북 경협주예요. 그리고 제약바이오의 비보존제약 200억짜리 뭐 이런 종목들의 상한가는 의미가 없다고 제가 200억짜리는 오늘 상한가들이 대부분 200억짜리예요. 그래서 또는 좀 늦게 출발하는 정치 관련주 하나도 섞여 있고, 인디에프도 역시 남북 경협주예요. 남북 경협주. 그래서 오늘은 정치 관련주보다는 좀 남북 경협주들이 좀 더 의미가 있게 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지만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 전공, 뭐 나우 아이비 어쩌고 저쩌고 여전히 정치 관련주도 꽤 들어와 있고, 카카오 게임즈 1조 7천억짜리인데 카카오 플러스 게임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오픈엣지는 AI 관련주, 크라우드웍스 뭐 1,000억 미만이지만 AI 관련주, 코오롱 티슈진 2조짜리 제약바이오주, 현대엘리베이터 2조짜리 남북경협주. 그래서 오늘은 남북경협주, 정치인 관련주, 제약바이오주, 게임주, 카카오그룹주 요 정도가 오늘 강세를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내일 전국 투어 다들 오시나요? 광주, 대전, 대구, 부산 4개 도시에서 내일 저를 포함한 우리 회사 모든 연구원들이 출동합니다. 그래서 지방 가서 대면할 거고요. 그리고 이미 이제 오픈을 했는데 100억 대학 5기 수강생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라클모닝 3기 수강생 모집하고 있습니다. 미라클모닝의 가장 큰 특징은 줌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하는데 출석이 중요하다는 거. 100억 대학 5기의 가장 중요한 점은 줌교육을 통해서 하고 녹화본도 제공하고 그리고 숙제 관리가 철저하다는 거. 그래서 주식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주식뿐 아니라 모든 분야는 듣는 것보다 말하는 게, 그리고 읽는 것보다 쓰는 게 공부에 10배 정도는 도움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주식을 위해서 공부를 위해서 써본 적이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100억 대학에 가입하셔서 숙제도 내고 또 숙제 검사도 받고 이런 공부를 함께 해나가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100억 대학, 미라클모닝, 지방 강연까지 우리 밸런스 그룹과 함께 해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이 재테크, 여러분들이 풍요로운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고갱가 구부야 구부부부 눈물이로구나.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즐거운 토요일, 편안한 일요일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모두의 성공투자 화이팅!